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오늘 타이틀이 그래서 이겁니다. 아, 이거 봐라. 서연이화 급등. 서연이화 왜 급등했죠? 분기 매출이 1조 원. 오, 좋은데? 저평가 맞나요? 이렇게 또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네요. 저평가를 어떻게 따져야 되죠? PBR 지표는 굉장히 낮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PBR 지표를 보면 저평가예요. 근데 그 저평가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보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목표가에 오면은 일단은 반은 팔아야지. 항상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목표가에 오면은 반 팔고, 그 다음에 나머지 더 올라갔을 때 나머지 팔고. 만약에 목표가에 반 팔았는데 내려오면은 밑에서 다시 살 수 있는 여분이 또 생기잖아요. 그래서 또 사서 또 위에 올라오면 목표가 이상에서 팔고, 이렇게 트레이딩 전략적 부분을 잘 추적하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여기에서 욕심이 개입되면, 심리적 부분에 욕심이 개입되면 그때는 문제가 달라져요. 그러면 완전히 주식이 꼬이게 돼 있습니다. 진짜 꼬여버립니다. 주식 꼬이면은 그거 푸는데 또 시간 걸립니다. 풀고 나서 딴 거 보면은 딴 건 또 다 올라와 있어. 그러면 완전히 기회비용도 잊어버리고 역에 역으로 움직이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쵸? 네, 고맙습니다. 익절 많이 했어요. 실시간님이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민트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서연이화는 모양상이나 뭐 이것도 다 이견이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요. 서연이화의 움직임, 재무제표에 대한 부분들 이런 쪽에 크게 이견이 없어요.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은 대주주 쪽 외인 지분이 51% 되니까 유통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자동차 전문 업체고, 여기에 보면은 PBR, 요 PBR 계수 한번 보세요. PBR 계수가 0.51까지 내려와요. 1배 아래면은 진짜 저평가되어 있는 건데 0.5%. 그것도 올라온 거였어요. 올라온 거였어요. 그러니까 전체적 부분에서 아, 이 회사가 강한 기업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유보율도 보면은 6000%에 해당되는 그런 상황이고, 뭐 수익이나 수익에 대한 부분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출액 1조 원이 들어가는데요. 지금 여기서 와보세요. 매출액 1조 원. 매출액 1조 원이면은 전체적 부분에서 4조 원. 분기 매출이 1조 원이니까 자 와보세요. 분기 매출이 1조 원이니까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그러면 4조 원 아니에요. 4조 원. 4조 원의 시가총액이 이것뿐이 안 된다? 시가총액이 지금 5천억. 이제 올라와가지고 오늘 5,600억? 이건 적은 거지. 지금 이게 더 올라가야 돼요. 충분하게 더 올라가야 되는 거고, PBR 1배 친다라고 해도 시가총액 1조 원이 가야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럼 서연이화는 저평가되어 있는 거 맞죠? 서연이화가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이제 알겠나요? 그러니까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유리한 그런 종목이었는데 투자자들이 서연이화가 안 가니까 눌리는 거예요. 힘들어하고 심리에 의해서 밀리고 심리적 부분에서 눌리고 이거잖아요. 그거 이외에 다른 거 있나요? 다른 거 있는 것 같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도 심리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주가 지수가 심리적으로 움직인다. 자, 여기에 차트 한번 보자. 서연이화의 차트. 어우, 이제 제가 얘기한 거 이제 딱 드러나죠. 봐봐봐. 황금라인 여기 보이시나요? 황금라인 여기에서 매매한 거고, 황금라인은 황금주의 출발점. 그럼 사는 거는 똑같잖아요. 지금 여기서 사나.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사야지. 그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올라온 거잖아. 그럼 여기 이제 올라와야 되는 거. 그쵸? 다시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그럼 여기면 아직 뭐 이 자리가 남았네. 이 자리 남은 거잖아요. 그죠? 올라오면 여기서 팔아야지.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그쵸? 조정받고. 여기도 마찬가지지. 그 여건에서는 다 똑같아요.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잘 움직였잖아요. 그리고 가격적 부분에서 여기 부담도 없는 생각이고. 근데 구독자님들 바로 어제, 바로 엊그제 서연이화 어떻게 돼요? 서연이화 이렇게 어떻게 돼요? 이거 자꾸 물어보시는 분이 누구였지? 서연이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았잖아요. 지금은 안 물어보겠네. 아, 네. 규창님 들어오셨고요. 스프링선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연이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얘기할 때 사야 되는 거였죠. 제가 얘기한 거 그대로죠. 그리고 오늘 여기 올라온 거고, 가격적 부분에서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거 올라온 거잖아. 그죠? 그럼 여기도 올라올 거잖아요. 그쵸? 여기 비어있는 그런 자리고. 어디까지 올라올까요? 한 번 더 올라올까? 지금 여기까지라면? 이 자리? 가능한가요? 저는 목표가 오면 팔 거예요. 저는 아직 안 팔았어요. 저는 아직 안 팔았어요. 아직 목표가 안 왔거든요. 저는 목표가 오면 반 팔을 거예요. 반 팔고 그 위에서 더 팔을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나요? 자, 이제 서연이화는 제가 얘기했었던 그 부분에서 제 말을 듣고 샀든 어떻게 샀든 간에 서연이화는 손실이 아닐 거예요. 맞나요? 전부 수익일 거예요. 오늘 자동차 부품이 움직이게 왜 움직인 건가요? 현대차가 움직여서 움직인 거잖아요. 서연이화도 그 여건에서 움직인 겁니다. 자, 현대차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그죠? 현대차 왜 올라갔어요? 이거 한번 봐요. 자, 나 이거는 다 빅스노우볼로 보냈습니다. 빅스노우볼로 보냈어요. 현대차 인도법인 인도 증시에 상장하는데 4조 규모의 IPO. 4조 규모의 IPO가 들어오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현대차와 협업을 하는 회사들은 좋을 거 아니야. 서연이화는 거의 80%, 88%가 현대차에 납품이 돼요. 그 제가 다 얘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가 비싸게 모이려면 외장도 중요하지만 내장재가 아주 고급져야 돼. 그래야 아, 이 차 딱 들어가면은 야, 이거 비싼 차 같다 이렇게 좀 느끼지. 그렇죠? 서연이화의 이 품질 좋고 고급스러운 내장재, 이런 부분들이 현대차, 기아차에 적용이 되면서 매출이. 그리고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굉장히 축적해놨어요. 얼마나 축적해놨냐면 PBR 0.5 정도 되고요. 인도, 미국, 멕시코, 인도, 미국, 멕시코의 6개 공장도 인수한 그런 상황이고, 올해부터 2024년서부터 2025년까지 공장을 완결을 하고 생산을 하고 가동을 하고 본격적으로 가동을 해서 외형 성장을 다 만들어내는 게 서연이화거든요. 현대차도 마찬가지잖아요. 현대차도 인도 증시에 상장하고 이게 커지면 인도법인, 서연이화의 인도법인 이런 쪽하고 같이 협업을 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니까 정확히 들이맞는 거지. 그리고 매출액의 88% 제가 현대기아에 납품되는 그런 상황이고, 거의 제가 보기에는 유리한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아, 현대차 인도법인 요게 영향을 줬구나. 그래서 서연이화 분기 매출 1조 원. 실제로 이거 봐보세요. 매출액의 80%, 88%가 현대기아차. 이거 다 제가 얘기를 한 거고. 그리고 인도, 미국, 멕시코 6개 공장 인수 다 한 그런 상황이고. 이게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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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또 중요하죠. 그죠? 자, 요런 거를 쭉 봐야 되는데 요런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요런 내용이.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디다가 올려드리냐면 빅스노볼. 그러니까 빅스노볼을 구독해 놓으시고요. 빅스노볼에 지금 자료 많이 들어갔어요. 자료 많이 들어갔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빅스노볼에 조금 더 신경 써서 빅스노볼 보시는 게 좋습니다. 빅스노볼에 이제 조만간 1000명이 넘어가요. 빅스노볼에 1000명이 넘어가면 제가 종목을 좀 정리를 해서 거기에 몇 종목씩 올려드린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종목 관련되어 있는 레포트들을 더 밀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종목 같은 거를 막 하려면 사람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야지 이거 보는 거잖아요. 그죠? 1000명 이상은 넘어가야지. 지금은 1000명 정도를 1000명 이상을 모으기 위해서 시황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보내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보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빨리 구독해 놓으시면 됩니다.